들어가야지, 왜 안 들어가?
안 나왔다.
정우가 들어가야지. 너 지쳤어.
채 바꿔, 채 바꿔.
내 핸드폰은 여기 있어서 볼 수가 없어.
때려 이제 때려.
항상. 여기. 그래서 항상 나중에 이만큼 와 있어. 뭔가. 어. 주말에는 안 그러는데 평일에. 업무가 엄청 와 있으니까.
다 잡아버려, 다 잡아버려.
안녕. 안녕. 선생님 드세요. 야, 붕어빵. 한필이가 사왔어요, 아침에. 20마리. 20마리 <laughs> 잡아왔어요. 아, 되게 잘 친다. 아우. 저거 배우고 싶지 않니? 영서가 저거 배우고 싶지 않니?
저게 원점프잖아.
근데 저거 치면은 되게 시원해. 느낌이요. 원점프 스매싱이라고.
원점프 하다가 허리 아파.
크로스. 야, 대회 때 크로스 하면 안 돼. 파이팅! 이기는 편 우리 편. 야이씨.
아, 이거 왜 못 받아?
한필이 멘탈 나갔다. <laughs> 갖고 와라. 멘탈 갖고 와. 오, 갖고 왔어, 갖고 왔어. 아, 씨. 키가 크니까 좋다. 아, 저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가줘.
아. 오, 나이스.
준비, 준비, 준비. 준비.
와.
돌려.
와. 와.
나도 키 크고 싶다. 그지? 키 크고 싶어.
영양제 먹어, 영양제.
영양제.
우리 안 커.
영양제 먹으래? 우리 일로 커. 영양제 먹으면 일로 커. 일로 크는 게 아니라. 입맛이 돌아서 안 돼. 누가 이기고 있어? 인경이네 팀?
한 점 차.
아, 한 점 차?
눌러줘. 잘했어.
와.
이겨라, 길게. 그렇지. 다시 한번 길게. 그렇지.
아이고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원래 이렇게 뛰어드는 거 아니라고 그러던데.
가만히 있다 보면.
가만히 있어, 그래서. 가만히 있잖아. 그냥 어만 했잖아, 다들. 어 하고 그냥 끝났어.
가지고!
예민하고.
예민해.
아웃이다, 이거.
예민해, 예민해.
왜 나가?
어떻게 다 같이. 어. 어.
우리 말 안 하지.
어.
잘고.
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너무 웃겨, 지금. 어?
그쪽은 볼 생각도 안 해.
선생님도 못 봤으니까 대답 못하니까 우리 다들 어? 우리 앞서고 있잖아. 가만히 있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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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앞서.
아니, 우리가 포스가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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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서. 한 점 왔어, 한 점.
뭐야? 6-5인가?
어, 한 점 왔어, 한 점.
한 점, 한 점.
그거 바뀌었어.
폴3라고 해, 폴3.
왜 포스를 해?
화이팅 화이팅!
아니, 저기.
얘는 나 숫자가 없어, 왜.
완전 경기.
그렇지. 야, 들어가!
5-3? 5-3야 그러면?
아니야.
어? All four? All four? All four. All four.
와, 까비.
5-4.
화이팅 화이팅!
인경이네 5. 어. 5-4. 아, 인경이 진짜 잘해. 아! 6-4. 6-4. 아웃.
나와, 뒤로, 뒤로, 뒤로.
들어왔네?
뒤로 나갔는데?
들어왔어. 7-4. 8-4. 오, 좋다.
화이팅 화이팅!
한필 정우 화이팅! 8-4.
5 8. 5 8.
들어가, 왜 저거 들어가, 빨리! 잡아야지!
아웃 아웃.
9.
9 9 5.
정우가 들어간 게 늦네.
여기서 뭐 빠지지 마. 0 5.
0 5. 막판에 무너지네.
주야.
인경이 진심으로 한다.
놔주고.
아이. 6
0 6.
6 0 6 0.
앞에 지켜, 앞에 지켜, 나가고.
Wow. One. 너 one이지. 1 6. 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2
6.
2 6 6 6 6.
오. 오.
오, 야. 와, 멋있다. 야, 멋있다. 어? 원래 승부 오가네.
아, 그래요?
야이.
저거 내가 하는 건데.
어. 뭐? 매치? 매치?
놓지 마죠.
매치 6.
끝!
우와.
와.
나이스.
와. 야, 끝. 멋있었습니다. 와.